네.
들어가도 되나요?
네.
오, 이렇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네.
아, 거의 취침 모드시네요, 원규님.
잠은 안 와서.
아, 아, 밥 먹었어요.
뭐 했어요? 어,
경옥고도 잘 먹었어요.
여기서도 존댓말 하네.
존댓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주 잘 지내.
잘 지낸다고? 그쪽이야말로.
나?
잠깐.
나는
나는 이제 불편해.
이제 불편해?
어, 원래는 안 불편했었거든, 하나도.
초반에 나는 너가 너무 잘 지내서
이제 음, 뭐 잘 못 지낼 이유는 없으니까.
잘 지낼 수 있지.
어,
왜 울었어, 어제는?
그건 알려줄 수 없지. 우린 헤어졌으니까.
우리 헤어졌어? 절교한 거 아니었어? <laughs>
너는 꼭 이런 식이야.
뭐가?
같은 말이잖아. 그 친구가 이과거든요. 꼭 하나하나 짚고 어떤 수학의 오차를 증명하듯이 사는 사람이에요. 맥락상 알아들으면 되는 건데 맥락상의 얘기를 못 짚어요. 맥만 잘 짚고 문맥을 못 잡아요. 절교라는 게 헤어짐 안에 들어가는 거야. 너무 잘 모르나 본데. 우리가 진짜 속마음을 모르잖아, 서로. 진짜 행복하기를 바래줘야 되나? 뭐 이렇게 어제는 생각이 들더라고.
나도 그래.
너는 전혀 내 행복을 빌어주는 것 같지가 않은데?
빌어주고 싶지 않으니까.
어, 그래. 그렇게 살아.
내가 빌지 않아도 넌 너무 잘 지내던데?
나는 내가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너한테 어, 왜 저래? 뭐 하는 거야? 싶은 순간들이 몇 번 있었어.
좀 차갑게 대했어.
뭐 따뜻하진 않지. 난 노력하는 거야. 잘 지내려고.
나, 아, 그렇게 날 짜증나게 하는 거야. 내가 처음 본 모습들이 좀 있더라고.
처음 보는 모습? 그게 뭔데?
그럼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네?
밥 먹었어?
아니.
배 안 고파?
어, 아직까지는.
응.
먹게?
아니, 우리는 먹었는데 안 먹을 건가 해가지고 물어보러 왔지.
음,
문 다 닫을게.
응. 나오세요.
미쳤다. 미쳤다.
무슨 드라마 같네.
그래서 뭐라고?
어쨌든 내가 처음 보는 모습들이 있는데 그게 마음에 안 들어.
음, 죄송한데 이거 귀마개예요?
예, 저, 아까 저분이 주셨어.
아, 좋네.
이게 자려고 해도 그쪽 목소리가 너무 크세요.
음,
그러면 아, 짜증나네 하고 이걸 이제 이렇게.
커피 사줬어?
그건 말해줄 수 없지.
어, 말하지 마. 사줬을 것 같아. 환승연애네, 환승연애.
우리 환승 우정이잖아.
아, 재밌네. 환승우정이네, 환승우정이야. 바이. 아, 진짜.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아, 아. 나 나가고 싶어. 응.
뭐 간지러?
<laughs> 아니, 그냥
너는 아주 편해 보여. 네 집 같아.
너도 좀 편하게 그냥 사람들이랑 얘기도 좀 많이 하고. 나 신경 쓰지 마. 그냥 내가 편해 보이는 게 싫은 거야?
누가 신경 쓰인대? 아니, 나는 네가 신경 쓰이는 게 아니라 네가 내가 신경 쓰게 만드는 게 싫은 거야. 그러니까 네가 내가 너를 신경 쓰는 건 아니고 절대 아니고 네가 나를 신경 쓰이게 해.
음,
그게 싫다고. 내가 너를 신경 쓴다는 말이 아니고.
내가 뭐 말을 많이 해서?
네가 여기서 말 제일 많이 하잖아.
휘식이랑?
아니, 너 그냥 모든 사람들이랑 네가 말 제일 많이 해. 너 그렇게 말이 많은 사람이었어?
잠시만, 잠시만. 아, 휘식이야.
휘식이라고?
아, 미쳐버리겠네. 아, 숨어, 숨어. 조용히 해, 조용히. 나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질게. 어, 오케이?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목에 뭐 났어? 너 땀띠 내가 조심하라고 했잖아. <laughs> 자꾸 그렇게 목 긁고 그러면 사람들이 다 오해해.
나 신경 쓰지 마.
나 너 신경 안 써.
너 마음대로 해.
나도 내 마음대로 하고 있어. 난 그냥 여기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
그럼 아무것도 하지 마.
아주 명쾌하네.
아, 앞으로 뭐 얘기하고 싶으면 현관으로 나와.
언제 얘기할 수 있는데?
두 시 반? 세 시? 잘 거야?
세 시로 하자.
어, 그럼 나중에 세 시에 현관에서 만 얘기해.
나, 나 먼저 나갈게.
응.
제가 정말 커피를 좋아하는데 커피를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확 더 호감이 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저희 너무 다이나믹한데요?
그러니까요. 이게 열릴지 몰랐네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음, 음,
<laughs> 아, 저랑 놀러 가실래요?
음, 좋아요.
그럼 좀 이따 만나요.
네.
콜드브루 전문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진짜 좋아요. 맛있겠다. 어?
텀블러에 시켰어요?
아니요, 지금 스탠리랑 협업 중이라서 Everyday Summer Bun 머그에 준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아니, 저 텀블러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저도요. 저 커- 텀블러 없으면 음료 못 마셔요.
저도 그런데? 저 진짜 무조건 커피는 텀블러에다가 먹어요. 근데 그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스탠리거든요.
우와. 지금도 있거든요.
어? 진짜요?
네. 지금도 가져다녀요.
음, 아니, 저도 있어요. 저 맨날 갖고 다니거든요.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제 건 손잡이도 있어요. 네, 이렇게 뚜껑도 두 개예요.
우와, 완전 스탠리 파티. <laughs> 아, 저는 이거 한 손으로 이렇게 그냥 한 손으로 먹을 수 있거든요.
아,
이렇게 해서.
아.
제가 원래도 커피를 마실 때 진짜 꼭 텀블러에 넣어서 마시는데 똑같더라고요, 그게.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아요.
드셔보세요.
우와. 음.
괜찮아요?
네. 맛있다.
음. 제가 은경님 어떻게 선택하게 된지 말씀드릴까요?
네.
은경님이랑 처음 채팅한 건 아니었어요. 앞에 두 분과 채팅을 했는데 재밌는 것 같아서 나왔어요.
네. 음, 우와, 대박. 감동이에요. 근데 그러면 이제 다른 친구분들도 이제 두 분 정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거 좀 아쉽지는 않으셨어요?
음. 네, 거기에 대해서 뭐 크게 생각하진 않았어요.
음, 우와, 너무 감동이에요.
사진 안 찍으셔도 돼요?
아, 완전 스탠리 파티.
스탠리 파티니까 잘 해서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다 저희 것도 해서. 음, 너무 좋다. 음,
근데 말씀하실 때 약간 냉 이러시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넹. <laughs> 저는 약간 효과음도 많아요.
어, 그래 보여요.
네. 삥뿡빵뿡.
애교도 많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저 애교도 진짜 많아요.
아, 애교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앙, 앙, 응, 응. 이런 거?
아,
<laughs> 크크카카.
장난치고 싶어지는 스타일이에요. 리액션도 진짜 활발하시고 공통점이 있잖아요. 같이 좋아하는 게 있어야 더 친해질 수 있잖아요. 은경님은 스탠리의 진가를 안달까? 그런 게 진짜 좋았어요. 다음에 또 놀러 가고 싶어요, 같이.
친구가 애교 부리는 거 좋아하세요?
아니, 보통 안 좋아하는데 근데 귀여우신 것 같아요.
음.
좀 뽀짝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laughs> 반전. <laughs> 근데 표정이 너무 안 좋으셔서.
아니, 제가 왜요?
되게 근데 좀 직설적이시다.
음, 맞아요.
솔직하시고, 음, 음, 솔직한 게 좋아요.
저도, 저는 좀 솔직한 스타일이에요.
추구미.
그게 되게 의외예요.
<laughs>
여기 근데 럭키 드로우도 있더라고요.
오, 아니, 완전 제이시다.
네네.
일부러 이렇게 찾아오신 거잖아요.
네, 그럼요. 은경 씨랑 하고 싶어서.
다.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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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지금 스탠리 필프레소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키워드 중에서 스탠리 텀블러에 담아서 오래 간직하고 싶은 키워드 하나 골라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음. 오. 어떤 거 원하세요?
저는 아무래도 우정?
음, 우정 눌러보세요.
아, 우정 눌러보겠습니다.
네, 꺼내주시겠어요?
아, 이렇게 텀블러가 나오는구나.
네, 그러면 뚜껑에 어떤 상품이 들어있는지 적혀 있어요.
음.
먼저 하라고 한 번에 하시죠.
음. 용기, 사랑, 건강, 행복, 꿈. 행복이요.
네, 꺼내주시겠어요?
같이 해볼까요?
오, 구름 키링 나오셨어요.
어?
오, 아, 뚜껑만 열면 돼요?
네, 맞아요.
음, 꼴찌구나.
<laughs> 참가상 받으셨네요.
음, 음,
아, 아, 구름 키링입니다.
커플 키링 당첨되셨어요.
음.
와, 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와, 음, 감사합니다.
키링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엄청 다정하신 분이구나. 그래서 나랑 친구가 되면 앞으로 계속 같이 스탠리 텀블러에 커피 담아서 마시는 사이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런 기대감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언제까지 여기 있어요?
저희 이번 주 토요일까지 여기서 진행하고 있어요.
그럼 이 다음에는 딴 데로 가요?
아, 그럼 다, 다,
네, 맞아요.
응.
이렇게 저, 저 사진 한 장 찍을게요. 귀엽네, 그래도.
진짜 귀여워.
어?
왜?
오셨다.
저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저희 어디 앉을까요?
여기 앉으세요.
어, 가운데 앉으세요.
네.
어, 네, 가운데 앉으세요. 가운데.
감사합니다.
<laughs> 아?